그 밑에는 대회의 유형이 나오는데요. 리그가 있고 토너먼트가 있고 리그와 토너먼트가 혼합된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라고 하는 건 통합리그, 조별리그, 스플릿 리그로 되어 있는데요. 통합리그라고 하는 거는 모든 팀이 하나의 조로 편성되어서 서로가 일 회 이상의 경기를 하고 경기 결과의 누적으로 순위를 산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정말 많은 대회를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장점으로 경기 수가 많고 우승팀의 권위가 있다는 건 장점이지만 단점으로는 경기력의 편차로 인해서 순위가 고착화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조별리그 같은 경우에는 임의로 복수의 조를 편성합니다. 통합리그 같은 경우는 조를 하나로만 만들어서 서로가 일 회 이상 계속 경기를 했는데요. 조별리그 같은 경우는 A조 리그를 따로 만들고 B조 리그를 따로 만들면서 A조 리그는 A조 리그 안에서만 경기를 하고 B조 리그는 B조 리그 안에서만 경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빠른 진행이 있고 단점으로는 경기 수가 적은 부분이 있습니다. 스플릿 리그 같은 경우에는요, 통합 리그를 먼저 해서 모든 팀 간의 단일 리그 순위를 선정해요. 그렇게 통합 리그로 순위를 잡은 다음에 그 팀을 상위 팀과 하위 팀으로 구분해요. 조별 리그는 그냥 무작위로 A조, B조를 나눴던 부분인데 스플릿 리그는 통합 리그를 통해서 어느 정도 순위를 먼저 매기고 순위를 매긴 상태에서 반을 갈라 상위 리그와 하위 리그를 합니다. 상위 오십 퍼센트인 상위 리그끼리 시합을 다시 하고요. 하위 리그끼리 시합을 다시 해서 상위 리그로 순위를 선정한 다음에 하위 리그가 이어서 순위가 선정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기력이 평준화된다. 처음에 통합 리그를 통해서 전체 순위를 선정한 다음에 상위 리그와 하위 리그로 구분했기 때문에 경기력의 평준화가 장점이고요. 그렇지만 단점은 동일한 팀과의 경기 수가 많다는 겁니다. 상위 리그끼리 하위 리그끼리 또 경기를 진행하다 보니까 동일한 팀과의 경기 수가 많다는 게 단점이고요. 토너먼트에서 녹다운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승리한 팀은 계속해서 승리한 팀끼리 다음 경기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패배한 팀은 패배하는 순간 대회가 종료되는 형식으로 패배한 팀은 별도의 순위 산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승한 팀이 우승, 결승전에서 패배한 팀이 준우승으로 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장점은 간단한 경기 방식, 단점은 경기 수가 적고 우승팀 외에 순위 산정이 어렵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Double elimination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패자부활전이라고 불리는데요. 패배한 팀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줘서 두 번 지면 탈락하는 방식이고요. 전승한 팀이 우승을 하는 거고요. 각 팀의 최종전 결과에 따라 팀의 순위가 결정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패자부활전 같은 경우에는 적절한 경기수 그리고 모든 팀의 순위가 산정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으로는 경기력 외의 요소가 작용 가능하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스플릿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요, 승리한 팀은 승리한 팀끼리 계속 경기를 하고 패배한 팀은 패배한 팀끼리 계속 경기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모두 다 이긴 팀이 우승을 하는 거고요. 각 팀의 최종전 결과에 따라 팀의 순위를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스플릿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모든 팀에게 동일한 경기 수를 보장해주는 게 장점이고요. 복잡한 경기 방식과 패자전의 관심 저하가 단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그와 토너먼트가 혼합된 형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조별 리그 후에 토너먼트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조별 리그 자체가 임의로 조를 선정해서 그 조 안에서 경기를 진행하는 거였는데요. 그걸 한 다음에 넉다운 토너먼트 방식을 진행하는 겁니다. 상위 N개의 팀이 토너먼트에 진출을 하고 그 넉다운 토너먼트를 실시해서 최종 우승팀을 결정하는 방식인데요. 이거는 짧은 시즌이 장점이고 조별 경기력 편차가 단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통합 리그 후 토너먼트 혹은 통합 리그 후 플레이오프라고 불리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거는 단일 리그 방식으로 경기를 진행해서 리그의 순위를 산정하고요. 리그 순위 산정한 다음에 상위 몇 팀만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됩니다. 리그 일 위 팀은 자동으로 결승전에 진출하는 거고요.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팀들 중에서 리그가 낮은 팀 간의 경기를 해서 승리한 팀이 차상위 팀과 다시 경기를 계속하면서 결승 진출 팀을 선발하는 방식이고요. 최종 결승전에서 승리한 팀이 우승하는 방식입니다. 이거는 적절한 경기 수를 가지고 있지만 하위 팀의 동기를 저하시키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출된 내용이라서 대회 유형에 대해서 말씀은 드렸어요. 근데 좀 어렵죠. 이 문제가 한 번 출제가 됐었는데요. 이 문제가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데 그 이 한 문제를 위해서 이 모든 내용을 다 암기하시기엔 사실 좀 벅차다고 생각을 해요. 간단하게는 좀 아시되 이 부분을 완벽하게 다 암기하시려고 하는 거는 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대회 유형을 봤던 이유는요. 학교 스포츠 클럽에 보시면 동그라미 삼 번에 나옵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의 활성화를 위해서 단위 학교는 학교 스포츠 클럽 리그를 운영하기도 하고요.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의 리그 유형에는 이러이러 이러한 것이 있다고 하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본 부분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여기 대회 유형보다 더 중요한 건 아까 구분했던 교과 활동과 비교과 활동, 그리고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과 학교 스포츠 클럽을 구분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렇게 더 중요한 거를 더 많이 챙겨보시고 이 부분은 몇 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일 번 학교 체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번 생활체육 프로그램 개발 및 실천이고요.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계획 단계, 개발 기획 단계가 있습니다. 이 단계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일 번 기관의 철학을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소속 기관 및 단체가 추구하는 철학을 먼저 이해하는 게 첫 번째고요. 이 번 참가 대상의 요구도를 조사해야 돼요. 참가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러한 요구 조사가 두 번째, 그 단계 때 이러한 요구를 조사하고 분석하는 부분까지 이루어지고요. 세 번째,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목적 및 목표를 설정합니다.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할 것인지 목적과 목표를 설정하고요. 네 번째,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계획. 다섯 번째, 생활체육 프로그램 실행. 여섯 번째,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평가, 계획, 실행, 평가하는 단계가 있고요. 그 단계 후에 마지막에 개선하는 단계, 피드백하는 단계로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계획 단계가 구성이 됩니다. 이러한 단계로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계획하는데요. 이 단계 안에 보시면 제가 세 번째가 목적 및 목표를 설정하는 단계라고 했어요. 이러한 목적 및 목표를 설정하는 단계에서 고려해야 할 상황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상태 및 운동 능력을 명시해야 되고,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스포츠 활동 내용을 구체적이고 세부적으로 기술해야 된다. 프로그램 전개 시 일관된 지침 역할을 하도록 설정하고 프로그램 시행 후에 목표 달성 여부를 검토할 수 있도록 기술해야 된다. 삼 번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설계할 때는 실질적이고 실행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필요하고 이러이러 이러한 것이 필요하다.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다 챙겨서 보시면 되고요. 목적에 따른 생활체육 프로그램 유형입니다. 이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라 별표 쳐주시면 되고요. 축제형, 경기대회형, 지도형, 강습회형으로 구분됩니다. 축제형부터 보시면 친목도모, 스포츠 활동 체험 등을 목적으로 추진된다. 일회성 프로그램이나 체육에 대한 인식 향상을 목적으로 하는 부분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체육 행사나 스포츠 축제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경기대회형 같은 경우에는 참가자들이 자신의 스포츠 능력을 평가하고 타 선수들과 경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추진되며, 예시로 생각하실 거는 리그전이나 시도 생활체육대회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삼 번 지도형 같은 경우에는 참가자가 개인적인 목적으로 특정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여 기술을 학습하는 목적으로 추진되는 거고요. 이 지도형이 수영교실이나 요가교실, 건강체조교실 같은 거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 강습회형은 생활체육과 관련하여 교육을 목적으로 추진하는 걸로 지도자 강습이나 건강 강습 같은 예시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구분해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육 번 일반인 대상 스포츠 프로그램 운영 시 적절한 지도자의 행동입니다. 움직임의 개념이나 전략, 전술 이해 및 신체 활동에 적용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제공해 줘야 됩니다. 충분한 기회에 밑줄 쳐주시고요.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과 협동의 중요성을 경험시켜줘야 합니다. 존중과 협동에 밑줄 쳐주시고요. 건강한 삶의 영위 수단으로서 스포츠의 중요성을 이해시켜줘야 합니다. 건강한 삶의 영위 수단에 밑줄을 쳐주세요. 그 다음으로 칠 번 성장 단계별 스포츠 프로그램의 목적입니다. 유소년, 청소년, 성인 스포츠로 구분되어 있고요. 유소년 스포츠를 보면 신체적, 인지적 발달을 도모해주고 기본적인 사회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구성해주면 되고요. 청소년 스포츠는 운동 기능을 습득하고 삶의 즐거움과 활력을 찾고 또래 친구와의 여가활동 참여를 스포츠 프로그램의 목적으로 두면 좋고요. 성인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고 사람을 만나고 사귀고 흥미를 확대하고 사회적 안정을 추구하는 쪽으로 스포츠 프로그램의 목적을 두면 되겠습니다. 육 번과 칠 번 내용은 어려운 내용은 아니라서 세 번 정도 정독하시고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전문체육 프로그램 개발 및 실천인데요. 전문체육 프로그램의 지도 개발 단계, 이 육 단계를 여러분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일 단계, 선수에게 필요한 기술을 파악하고요. 이 단계, 선수 개개인의 목표나 진로, 학교 생활 등의 선수를 이해하는 단계가 이 단계입니다. 삼 단계, 선수의 주변 상황을 파악하고요. 사 단계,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목표를 설정합니다. 이때 목표는 단기, 중기, 장기로 목표를 설정하고요. 오 단계, 지도 방법을 선택하는 단계입니다. 지도 방법 같은 경우에는 직접형, 과제형, 상호형, 유도 발견형, 문제 해결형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방법 중에 어떠한 방법으로 지도할지를 선택하는 단계가 오 단계고요. 마지막으로 육 단계는 연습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아까 생활체육 프로그램 계획 단계 칠 단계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전문체육 프로그램 지도 개발 단계 육 단계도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더 추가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부분들은 읽지 않고 넘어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꼼꼼하게 책 읽으시면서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사 단원입니다. 감사합니다.